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헬륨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테크니컬 다이빙의 세계에 그다지 깊이 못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 헬륨을 사용해서 하는 트라이믹스 다이빙을 저는 딱 세 번 해보고, 어, 중단했습니다. 그런데 이 헬륨을 잘 사용하면 사실 질소 마취에 대한, 어, 위험성은 현저히 줄일 수 있지만, 가끔 다이버 분 중에서 헬륨을 사용하면 감압병의 위험도 줄어드는 것으로 오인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한번 그 이야기도 좀 해볼까 합니다. 어, 헬륨은, 어, 어떤 기체인가? 그 다음에 이 헬륨이 지금 왜 이렇게 비싸죠? 그것이 그 헬륨이 존재하는 곳 혹은 헬륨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을 가진 곳이 이 지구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거. 그래서 헬륨을 저희들이 획득하는 방법이나, 어, 다이버의 경우는 저희들이 주로 트라이믹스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흡입 가스로 사용하는 것은 전체 용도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헬륨을 사용해 보면 그 음성이 이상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그거의 어떤 샘플과, 아, 이것을 잘못 사용했을 때의 어떤 위험성, 그 다음에 다이빙 관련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헬륨은 그 기체 중에서 어떤 기체인가? 어, 우선 그 질소처럼 저희들 몸에서 사용하지 않는 비활성 기체이고 그것이 첫 번째 원소입니다. 그래서 이 원자 구조가 하나로 되어 있는 그런 기체이고요. 이 헬륨이라는 이름이 그리스의 타이탄족에서 이 태양신을 헬리오스라 그럽니다. 그 태양을 헬리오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천팔백육십팔 년에 프랑스의 그 천문학자인 잔센과 로키어가 이 태양의 일식 현상에서 이 헬륨이라고 하는 존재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체의 이름을 태양에서 발견했다고 헬륨이라고 붙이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많은 뭐 어떤 연구나 이런 게 진행되었고요. 아, 이게 이 지구에서 처음 이 헬륨을, 어, 어떤 하나의 기체로서 확보하게 된 것은 천구백오 년입니다. 그 미국의 캔자스대의 화학과에서 이것을, 어, 최초로 추출을 해냅니다. 음, 사실 이 저희들이, 어, 다가갈 수 있는 우주입니다. 뭐 전체 우주는 인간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들이 알고 있는 이 태양계만 놓고 보면 우주 전체로 보면 사실은 수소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이 헬륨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그런데 지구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그것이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 워낙 헬륨은 원자 하나로 되어 있어서 워낙 가벼워서 비록 느리긴 하지만 저희 지구에서 인력이 땡기지를 못할 만큼 가벼워서 서서히 서서히 우주로 이 헬륨은 계속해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평균 약 이백십만 년이 되면 만들어진 헬륨은 이 지구를 빠져나간다고 하는 참 재미있는 과학적인 이야기가 있네요. 그래서 이 지구에서는 헬륨을 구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어, 워낙 공기에서는, 공기 중에는 이것이 너무나 희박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공기 중에서 헬륨을 채취하기 위해 하기는 이거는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그 바위에서 벌어지는 이 희한한 용어가 있습니다. 방사선 알파 붕괴라고 하는 Radioactive Alpha Decay. Decay는 원래는 이게 부패한다는 뜻이죠. 부패해서 붕괴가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이거에서 헬륨이 생성되고 이것이 지하에 바위 속, 그 다음에 어떤 가스 천연구 같은 데 갇혀 있다가 어떤 이유로 이것이 밖으로 나오게 되면, 인간이 꺼내게 되면 헬륨은 한 번 빠져나온 것들은 계속 계속 지구 밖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그 천연가스가 모여있는 그런 구에서 어, 대량 추출을 하고 있는데, 또 어떤 천연가스구에는 헬륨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이 헬륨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고부터 이것을 지하에서 이 헬륨을 마치 석탄 캐듯이 이제 캐내야 되는데, 이 채굴 비용이 워낙 많이 들고 그 다음에 희소가치 때문에 헬륨이 점점 비쌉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이 헬륨이 굉장히 비싼 나라에 속합니다. 그 이유가 첫째, 생산국이 아니니까 모두 수입해야 되고, 그다음에 물가 자체도 또 원래 비싸고요. 어, 다이버들이 사실 이 헬륨을 쓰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다이빙 종류, 매우 깊은 수심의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현재 굉장히 많은 양의, 많은 액수의 돈을 지불하고 쓰고 있죠. 그 저희들보다 필리핀의 경우는 저희들이 한 반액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지금 여러분 보시는 저 위에 어떤 기념비 같은 것은 이 헬리움을 처음 어, 발견해서 꺼내기 시작한 캔자스라는 곳에 있는 그 헬리움 기념비입니다. 어, 지금 현재 지구에는 어, 약 오백만 톤의 헬륨이 어, 들어있다고 간주를 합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어, 연간 약 삼만 톤의 헬륨을 뽑아냅니다. 그렇게 따지면 지금 한 육십 년이 채 안 되는 세월 후에는 이 지구에는 헬륨이 완전히 고갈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자꾸 그 다른 천연가스 굴을 발견하게 되면 또, 어, 뭐 더 찾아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일단 그런 것을 모두 포함해서 지금 현재 지구에는 약 오백만 톤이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 사용량이 매년 점점 점점 증가하는 이런 추세라면 어쩌면 이천오십 년 정도 되면 이 헬륨이 고갈되지 않나. 그러면 이 헬륨을 사용해야만 하는 어떤 반도체 산업 같은 것은 어, 이건 고사 위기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 천연가스구에서 이 헬륨을 추출을 하는데 이 어떤 천연가스층에는 헬륨이 거의, 어, 미미하게 들어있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현재 이 통계는 이천십이 년에 나온 겁니다. 미국이 그 지구 전체의 삼십 퍼센트의 헬륨을 땅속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사용되고 있는 전 세계에서 모-, 사용되고 있는 모든 헬륨의 약 팔십 퍼센트를 미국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천연가스가 발견된, 그 다음에 이 헬륨의 추출이 가능한 천, 천연가스구가 발견된 캔자스에서는 이 연구소가 있는 텍사스까지 육백팔십사 킬로미터의 대형 파이프라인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헬륨 생산에 있어서는 지금 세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최근에 뭐 알제리아가 이제 한 이 위 국가가 됐습니다. 캐나다, 아프리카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 다른 나라에 있는 이 헬륨 제작, 채굴 뭐 이런 어떤 그 시스템은, 어, 미국에 비해서는 사실 어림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미 유럽만 해도 이 알제리아에서 나오는, 어, 헬륨으로 자급자족이 가능하다, 뭐 이 정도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용 용도가 계속 늘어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 년에서 칠 년 단 오 년 만에 가격이 두 배로 증가했고요. 그 이후로 다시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도 가격이 이천이 년 이전에 비해서는 약 다섯 배가량 뛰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헬륨을 저희들이 어디에 사용합니까? 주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은 그 풍선이죠. 일반인들이 풍선을 띄우는데 이 풍선에 헬륨을 넣어서 띄워버리면, 어, 이 헬륨은 영원히 지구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풍선이 터져도 헬륨은 계속 밖으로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물론 다른 데 사용하는 것들도 사용 후에 이것이 그 기, 기계에서 빠져나간다면 당연히, 어, 이 지구에서는 한번 캐낸 헬륨은 계속 지구를 떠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고 유용하게 사용하는 것은 사실 그 병원에서 저희들이 그 엠알아이라는 그 영상 장치가 있죠. 여기서 사용되는 게 약 삼분의 일 정도 됩니다. 어, 그 이외에 뭐 이 이 용접에도 어, 사용될 거고요. 어떤 기체가 지금 새고 있는 데가 없는가를 detect 하는데도 어, 이 헬륨을 사용합니다. <laughs> 문제는 저희들처럼 이 흡입 가스에 혼합하는 뭐 trimix, heliox 이런 데 사용하는 것은 전체 헬륨 사용의 약 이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어, 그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 년 사월, 올 사월에는 미국에서 이 헬륨을 의료 어떤 용품으로 사용을 인가를 했습니다. 지금 사실 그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고압산소 챔버에서 산소와 헬륨을 어, 마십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근데 이게 어, 의료용으로 인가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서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당연한 어떤 의약품으로 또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 병을 치료하는 가스이니까요. 어, 지금 이것은 그 헬륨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가를 도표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 대부분이 엠알아이에 사용되고 있다. 뭐 대부분까지는 아니죠. 삼분의 일 정도 되니까요. 그러나 다른 것들도 어, 많은 어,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헬륨에 의해서 이 음성이 변조되는 어, 그런 게 있죠. 지금 여러분 보시고 있는 이 쇼는 그, 얘 이름이 뭐죠? 영화 배우가 그 조금 폭력물 같은 데 잘 나오는데 걔를 불러다 놓고 지금 이, 이 아나운서가 헬륨 소리를 내고 있는 그런 겁니다. 이 헬륨을 마셨을 때 나오는 소리의 효과를 도널드 덕 효과라고 합니다. 어, 헬륨은 소리 전달이 일반 공기에 비해서 세 배 빠릅니다. 그것과 헬륨 자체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성대가 순간적으로 좀 결빙이 되면서 아주 희한한 소리를 내게 되죠.
Voice. Have a listen to it in a minute after this. This is me speaking normally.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I'd like to order some pizza, please. That's a normal voice.
Yeah.
Okay, now this is me under the influence of this substance. Okay, and I would say hello.
어, 헬륨은 그, 그렇게 위험한 어떤 그런 기체는 아닙니다. 인체에 무해합니다. 물론 저희들이 필요한 산소 이십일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는 헬륨 가스라면 그렇겠죠. 근데 이게 애들이 너무 장난스럽게 마음대로 이 헬륨 가스를 들이마시고 소리를 내고 하는 이 장난을 치다가 이 백 퍼센트 헬륨을 썼다면 애들이 저산소증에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간혹 그 지금 그 여러분 보시는 통이 헬륨의 고압, 고압 헬륨 통인데 여기서 이제 그 풍선을 채웁니다. 근데 애들이 이것을 또, 어, 부모 몰래 그 고압 통에 있는 헬륨을 직접 흡입하다가 폐에 손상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경우는, 어, 헬륨 풍선을 만들 때 산소 이십일 퍼센트를 포함한 헬륨 가스로 그 풍선을 만들어서 이런 위험성에서부터 예방을 하는 그런 풍선용 헬륨 공기 제작 회사도 있습니다. 다이빙 이야기입니다. 이 트라이믹스 다이빙은, 트라이믹스 다이빙은 고 대심도 다이빙 때 저희들이 잘 일으킬 수 있는 가스 마취, 흔히들 질소 마취라고 하죠. 그래서 이 가스 마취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감압병의 위험은 오히려 질소보다 헬륨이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명심해야 될 사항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그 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한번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어떤 사용하는 가스에 헬륨 수치를 높이면 다이빙 시간이 완전히 길어집니다. 즉 감압에 필요한 시간이 더 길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헬리옥스, 이건 질소를 완전히 빼고 산소와 헬륨만으로 이 호흡가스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다이빙보다는 저희들이 다이빙 질환, 감압 질환을 치료하는 챔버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이 표가 상당히 그 어떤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문제는 아, 이 예는 좋은 예가 아닙니다. 수심을 육십오 미터로 잡고요. 시간을 이십 분으로 잡았는데 여기서 산소는 사실은 이십일 퍼센트면 안 되죠. 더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만든 샘플이고요. 여기 헬륨을 삼십오 퍼센트와 그 다음 여기는 육십 퍼센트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다이빙 테이블을 계산해 보면 이 전체 다이빙 시간이 삼십오 퍼센트 헬륨일 때 백삼십육 분에 비해서 육십 퍼센트 헬륨일 때는 삼백구 분으로 늘어납니다. 즉 헬륨이 많다고 해서 감압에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산소이지 헬륨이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헬리옥스는 고압산소 챔버에서 사용을 합니다. 실제로 산소는 부분압을 십팔 미터, 즉 이 점 팔 기압으로 상한을 두고 나머지를 헬리움으로 채워줍니다. 즉, 어, 헬리옥스 오십, 오십 이것이 이 꼬맥스 삼십 테이블에서 볼 수 있는, 어, 그런 예가 되겠습니다. 한번 크게 한번 볼게요. 이것은 그 알엔지 원 알파라고 하는 테이블인데요. 이 검은 부분, 이 부분이 저희들 헬리옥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산소 백 퍼센트를 사용하는 거고요. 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산소 부분압을 이 점 팔로 고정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산소 부분압을 마친 다음에 그 다음 부분을 그 숫자 질소 자체를 빼버리고, 어, 헬리움으로 보충해서 흡입함으로써 감압병을 완전히 줄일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그, 어, 헬륨 이야기를, 어, 해보았습니다. 왠지 제 머리 위에 있는 그 이 연사가 제 젊은 시절하고 너무 닮아 있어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머리를 그냥 길러보면 아마 이 친구보다는 머리숱이 훨씬 많을 것 같습니다. 이 헬륨이, 어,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다이빙에서 헬륨이 절대로 감압병의 위험성을 줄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점. 오로지 저희들이 헬륨을 사용하는 이유는 질소를 줄여서 질소 마취 아니 가스 마취, 즉 우리 이 가스 마취를 잘 일으키는, 어, 질소의 농도를 보다 줄임으로써 이 가스 마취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한 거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요즘 그 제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가끔, 어, 계십니다. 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제 힘 닿는 데까지 좋은 내용으로 이 영상을 계속 만들려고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